네, 저희 이비에스는 시청자들이 내시는 수신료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고품질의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에서도 이비에스가 공영방송의 책무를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선 재원 구조 정상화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요. 이에 대해서 조항제 부산대 신문방송학과 교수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 현재 TV 시청자들은 매달 이천오백 원의 수신료를 내고 있죠. 공영방송의 소중한 재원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수신료가 왜 필요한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그 최근에 미디어 환경이 좀 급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음, 과거에는 주로 이제 무료, 그러니까 방송은 무료라는 생각이 많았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유료 방송이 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방송이 계속 상업화되고 좀 저질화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욕설을 보는 게 많아지고 있고요. 뉴스도 옛날에는 가짜 뉴스라고 의심한 적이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가짜 뉴스가 지금 뭐 진짜 뉴스를 위협할 정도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랬죠. 네.
어, 특히 이번 코로나십구로 이제 그 뭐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아주 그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교육 현장에서는 특히 그 고통이 컸던 것 같습니다. 개, 개학이 계속 연기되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비에스가 원격 교육을 해주고 뭐 또 비대면 수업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역할을 했습니다.
네.
어, 일반 수용자들은 뭐 저희 같은 교육계 현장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비에스의 어떤 존재 가치에 대해서 어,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음, 교육 공영방송의 필요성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텐데 이비에스의 재원 구조를 살펴보면 수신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수신료를 포함한 공적 재원의 비중도 상업적 재원의 비중보다 매우 적은 게 현실인데요. 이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네, 저, 저희가 지금 한 달에 이천오백 원의 수신료를 내고 있습니다.
예.
아, 그중에서 어, 이비에스 교육방송공사에 돌아가는 돈은 칠십 원밖에 안 됩니다. 이 점 팔 퍼센트죠. 한국전력이 이제 수신료를 전기료에 정산을 하면서 어, 징수 수수료를 가져가는데요.
네.
그게 이비에스의 칠십 원보다 두 배가 넘는 백육십팔 원입니다. 육 점 칠 퍼센트를 한국전력이 가져가고 있는 거죠.
아. 예.
근데 전체 이비에스 재원 구조에서 공적 재원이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나머지는 전부 상업적인 재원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비에스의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그게 질을, 이게 좀 약간 들쭉날쭉한 경우가 생깁니다.
음. 네.
재원이 안정되지 않으니까요. 네네.
예. 이천오백 원 중에 칠십 원이면 굉장히 적은 거죠. 최근에 독일은 셧다운된 교육기관과 문화기관의 대안으로 공영방송의 역할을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또 이에 따라서 수신료 인상을 결정한 바가 있었는데요. 이비에스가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사교육비를 절감하는 데 기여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수신료 정상화가 절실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아, 그렇습니다. 어, 수신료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들 중에서 한국은 어, 거의 그 최하위에 해당합니다. 네. 어, 유럽의 선진국에 비교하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특히 뭐 일본 같은 나라도 엔에이치케이 같은 그 공영방송의 그 전체 재원에서 수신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구십칠 점 육 퍼센트나 됩니다.
네.
교육 채널의 경우에도 보면 영국 비비씨 같은 경우가 이십구 퍼센트의 수신료가 교육 채널에 돌아가고 있고요. 좀 낮은 프랑스도 십육 퍼센트, 아, 한국은 이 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좀 말이 안 되는 수준이죠. 네.
어, 사실 이비에스의 수신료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수신료에 대한 그런 논의들이 많은데요. 최근 교수님께서는 국내 언론학 연구에서 과잉과 결핍에 대해서 강조하시면서 본연의 역할 수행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점점 상업화되고 있는 미디어 속에서 이 공영방송의 입지와 공공성은 말씀하신 것처럼 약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현재 이천오백 원인 수신료를 인상해야 한다. 이게 근본적인 해답이다라는 요구도 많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일반 수용자 또 시청자들께서는 또 내야 되는 돈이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걱정을 하시겠습니다만, 사실 수신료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래로 사십 년째 같은 그 돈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단 한 차례도 인상되지 않은 거죠.
예.
이건 뭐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좀 비정상적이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동안에 수신료 인상을 한 세 차례 정도 했는데 어, 모두 실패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어, 조건이 나빴고 시도도 그렇게 막 치밀하게 되어 있지 않은 측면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는 좀 이제 수신료도 좀 올리고 공영방송도 좀, 좀 탄탄한 기반에 좀 그 놓아야 되는 그런 시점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공영방송의 어떤 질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발전을 위해서 수신료 인상에 동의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렇, 그, 그렇습니다.
예, 더 많은 사회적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앞으로 논의가 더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